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준꾸꾸입니다. 오, 이 옆에 있는 분은 저 친척이고 오늘은 동물이나 뱀, 도마뱀 그런 걸 잡아볼 거예요. 그런데 오늘 문제는 바로 비가 오는데요. 그런데 비가 오면 많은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을까 고민이에요. 그럼 이제 출발해 볼까요? 뱀 잡으러요. 아니 동물이요. 여러분, 제가 여기서 뱀굴을 찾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먼저 어떤 막대기가 필요한데, 아, 이걸로 한번 다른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.
어.
일단 이게 딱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 바위 틈에도
아! 근데 그래도 죽은다. 신기한 무당벌레를 찾았어요. 근데 이거 죽은 것 같기도 해요. 이거 뭐지? 죽었나?
분명히 이거는 무당벌레 새끼인데 뭐
네, 죽었나봐.
탈피하다가
네, 죽었다!
죽었나봐요.
네.
뭐야.
가자.
일단 오늘은 채집 성공이 아니네요.
어.
여러분, 여기서 어떤 아줌마가 말했는데 어마어마하고 큼직한 뱀이 나왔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뱀을 찾아보던가 잡아보겠어요. 음. 여러분, 여기 저가 우리는 이렇게 여기 흙도 있고 물도 이렇게 졸졸졸 흘러서 흘러서 여긴 뱀이 살기 딱 좋은 환경일 것 같아요.
흘러서.
그래도 오늘 뱀을 못 잡으면 다른 생물이라도 잡아볼게요. 저런 샘물 안에는 자재가 많아요.
어, 우리, 여러분, 우리가 뭔가 수상한 걸 찾은 것 같아요.
여러분, 뭐가
여기 무슨 길고 검은 게 나타난 것 같아요.
이게 독사나 뱀이면
큰일 나지. 아니,
우리 완전 죽어요.
음. 뱀을 찾고 있는데 잘 안 보여요. 똑같이 아까 우리가 진조 할머니 돕다가 돕다가 이거 저의 바지에 낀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갖다 대면 이렇게 붙어요.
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번식을 하나 봐요.
네, 그리고 붙고 칼 하나를 찌르면 진짜 아파요. 저희 텔레파시 소리는 역시 엄청나고. 어,
오, 좀, 아! 오, 잡았어! 아! 잡았다!
어, 여기다 봐, 여기다.
오케이.
봤어?
어, 어, 여치 한 마리 잡았어.
어, 남았어. 어, 그렇지.
여러분, 오늘은 성공이긴 해도 여치 한 마리밖에 못 잡았으니까 뭐 성공이긴 해요. 여기 보면 뭐 점프하는 게 보일 텐데 그래야 알 수 있어도 그래도 오늘은 뭐 여치밖에 못 잡았네. 그러니까 다음에는 더 많은 생물들을 한번 관찰하고 어, 채집해 볼게요. 그리고 다음에 저 노트북도 가져오고요. 그럼 안녕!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